자, 드릴지그 5번에 자, 축 모델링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자, 부품의 스탠다드 밀리미터 작성 누릅니다. 자, 이번 축에서 보면 저희가 처음 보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왼쪽에 이렇게 X자 쳐져 있는 부분들. 자, 얘는 생크라는 규격을 저희가 찾아봐야 되는 겁니다. 생크. 자, 이번에는 베어링은 따로 없고요. 자, 그래서 규격집에서는 생크를 검색을 해줍니다. 자, 생크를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자, 얘를 보고 저희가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우선 작업하기 전에 자, 요거부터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지름 D 값을 일단 파악을 해줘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K 값 적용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 한번 살펴보죠. 자, 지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지름을 측정을 해보니까 11 정도가 나옵니다. 11. 자, 그러면 11에 해당되는 값을 또 찾아봐야 되죠. 자, 11일 때 지름이 11이라면 자, 10.6초가 뭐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고 K값 마름모꼴 작업을 할 때 한 변의 길이가 뭐 9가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LK라고 해서 자, 이렇게 가공돼야 되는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자, LK 값은 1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12 값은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길이가 12가 맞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자, 측정을 한번 해보시면 자, 여기 끝부분까지 거리가 12가 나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빈 공간이 남질 않죠. 자, 이 빈 공간이 남으려면은 여기 측정값만큼 조금 더 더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1mm 정도의 여유가 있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얘 맨 왼쪽의 축 부분에 대해서 길이를 측정해 보면 12가 나오지만 실제로 그릴 때는 13 정도로 그려주셔야 딱 맞게 자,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미리 생크 규격을 한번 살펴본 거고요. 자, 나머지 한번 측정을 진행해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거리는 저희가 13으로 하기로 했었죠. 자, 나머지 거리들. 자, 그 다음 나사부 있는 부분의 거리를 측정해 보면 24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은 볼트 앞부분까지. 자, 여기까지 거리 한번 측정을 해보면 한 38 정도가 나오네요. 38. 자, 13, 24, 38로 선을 그려줄 겁니다. 자, 부품창에서 아래쪽 화살표 우측 상단 꼭지점 우클릭, 현재 view를 home view로 설정. 자, 2D 스케치는 XY 평면 잡아줍니다. 이제 라인 명령 실행해주고요. 자, 첫 번째 점을 찍은 다음에 마우스는 오른쪽으로 길게 갖다 놓고, 자, 처음에는 13 엔터. 자, 그 다음 거리는 24 엔터. 자, 그 다음 거리는 38 엔터. 자, ESC 눌러서 종료해줍니다. 자, 맨 왼쪽은 아까 지름을 측정했었죠. 자, 간격 띄우기, 얘는 11 나누기 2만큼 엔터 쳐줍니다. 자, 그 다음 지름값은 측정을 해줍니다. 자, 둘 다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14짜리 하나 나왔고요. 자, 여기가 14가 나오고, 자, 그 다음 부분의 지름은 8mm가 나오네요. 자, 14짜리 하나, 8짜리 하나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자, 간격 띄우기. 자, 위쪽으로 14 나누기 2만큼 한번, 자, 그 다음 칸은 8 나누기 2만큼. 자, 라인 명령으로 뚜껑 전부 다 닫아줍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요. 자, F6번, 자, 회전 명령으로 쟤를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나사부 간단하니까 먼저 작업을 합니다. 자, thread 명령. 자, 여기 원통면 찍어주고요. 자, 사양은 ISO metric profile로 바꿔주고, 자, 크기는 14에 뭐 기본으로 지정되어 있는 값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피치 2짜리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이제는 왼쪽에 shank 규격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왼쪽으로 돌려서 2D 스케치 시작, 평평한 면 잡아주고요. 자, 저는 지름 11짜리 동그라미를 일단 하나 그릴 겁니다. 자, 지름 11짜리 동그라미. 자, 지름 11일 때 K 값은 9라고 돼 있죠. 자, 이제 직사각형을 그릴 건데, 자, 지금 모양처럼 마름모꼴로 그리기 위해서는 자, 세점 중심 기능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세점 중심 클릭. 자, 첫 번째 점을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 펼칠 건데, 자, 대각선 방향으로, 자, 가로 길이. 자, 길이는 9. 탭키. 자, 각도는 뭐 한 45도. 자, 엔터를 칩니다. 자, 그 다음 펼쳐야 되죠. 자, 펼치는 거리도 9만큼 펼쳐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중에 저희가 파내야 되는 부분은 여기, 자, 각 네 군데, 자, 이렇게 네 군데를 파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필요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전부 다 자르기 해주면 됩니다. 자르기, 자르기, 자, 밑에도 자르기, 옆에도 자르기. 자, 이렇게 네 군데만 남겨놓죠. 자, 이렇게 네 군데를 남겼으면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돌출 명령으로 네 군데를 다 선택해주고, 자, 차집합. 자, 거리는 아까 옆에서 봤던 12만큼 자, 입력해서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생크 규격을 적용해 가지고 형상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약간 자, 대각선으로 자, 이렇게 깎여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작업하느냐 하면, 자, 저희가 예전에 너트 했을 때랑 약간 비슷합니다. 자, 우선 평면을 뭐 XY 평면이나 XZ 평면, 자, 스케치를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F7번 단면 처리. 자, 이번에는요, 제가 라인 명령으로 자, 중심에서부터 쟤를 9 나누기 2, 저희 K값 있죠? K값 나누기 2만큼, 자, 9 나누기 2만큼, 자, 선을 하나 위로 그려줍니다. 자, 원점에서부터 자, K값의 절반만큼, 자, 이렇게 띄워주고요. 자, 그 다음에 대각선을 그릴 건데, 자, 이 위쪽의 각도가 30도 정도 잡히도록 그릴 겁니다. 자, 위에 30도가 잡히려면 지금 그려진 상태에서는 150도로 선을 그려야 되겠네요. 자, 탭키 150도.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서 클릭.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클릭. 자, 이렇게 삼각형 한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삼각형을 만들었으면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회전 명령 사용할 겁니다. 자, 프로파일은 위에 그려놨던 삼각형을 선택해 주고요. 자, 축 화살표를 눌러준 다음에는 X축, 자, X축을 기준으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집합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러면 옆에서 봤을 때 저희 이 규격에 나와 있는 것과 동일하게 형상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자, 깎이게 되는 거죠. 자, 생크 부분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작업은 모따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모따기 거리 지금 여기는 조금 작아 보이긴 하네요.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 1mm. 자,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모따기 명령을 실행해서 거리는 1짜리, 자, 옆에 한 군데, 두 군데 깎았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버튼, 자, 드릴지그 5번에 드릴지그 5의 축 저장해 줍니다. 자, 축에 대한 최저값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property. 자, 물리적 탭으로 가서 업데이트 버튼. 자, 무게를 만약에 재야 된다면 0.007에다가 곱하기 1000을 해주고 곱하기 7.85를 합니다. 자, 이건 기능사 시험에서는 무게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결과값. 자, 7 곱하기 7.85. 자, 55g. 자, 기능사 시험에서 무게를 측정할 때는 정수까지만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정수까지. 자, 55g 적으시면 되고요. 자, 최저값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최저값은 둘째 자리까지 합니다. 지금 856이니까 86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자, 최저값을 자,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놓고요. 자, 여기는 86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수업을 나눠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메모장에다가 옮겨서 작업을 했지만, 자, 만약에 시험이라면 저희가 작업해놨던 3D 도면틀 파일 있죠. 자, 작업이 끝나면은 최저값을 바로 구해가지고 바로 입력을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최저값은 6597.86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밀리미터 세제곱이죠. 자, 밀리미터 입력한 다음, 자, 기호에 세제곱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계 산업기사, 자, 과정평가형에서는 최저값을 입력을 해줘야 되고요. 자, 최저값 입력할 때 단위가 빠지면 감점이라고 됐습니다. 자, 단위 밀리미터 세제곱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재질. 자, 얘는 가공품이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으로 자, 재질을 자, 강철의 탄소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W 가공 부위가 따로 없을 겁니다. 자, 여기도 지금 표시가 되어 있진 않죠. 자, W 가공이 없을 거기 때문에 자, 이대로 그냥 저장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릴지그 5번에 자, 축 모델링 마치겠습니다.